작년까진 이랬는데 올해는 요래됐습니다. 아직은 덥지만 아침 저녁으론 쌀쌀한 요즘 새로운 트렌드 소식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트렌드 리포트. 새로운 계절엔 새로운 트렌드가 시작되는 만큼 이번 시즌 변화할 트렌드에 대해서 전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팬데믹 이후 이천이십일 년부터 떠올랐던 와이투케이 패션이 이제 슬슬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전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고물가의 영향인지 올해부터는 다시 less is more 미니멀 트렌드가 다시금 올라오고 있었어요. 패션 디자이너들이 전개하는 컬렉션뿐만 아니라 많은 셀럽들의 스타일도 변화하였죠. 이런 흐름은 패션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 한동안 mid-century modern의 컬러풀한 인테리어가 유행을 했었다면 최근엔 다시 뉴트럴 톤과 모노톤의 인테리어가 다시금 유행을 하고 있죠. 이렇게 많은 것들이 변하고 있는 이공이사 하반기 트렌드 바로 함께 보시죠. 첫 번째 파트에서는 큰 그림을 이해하고 가시라고 주목하면 좋을 트렌드 키워드를 먼저 뽑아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코프코어입니다. 회사를 뜻하는 corporate와 normcore를 합친 트렌드인데요. 지적이고 세련된 오피스룩에 현대적인 스타일리시함을 더한 패션 장르예요. 고프코어가 아웃도어 의류를 일상으로 가져왔던 것처럼, 러닝코어가 러닝 의류를 일상으로 가져온 것처럼 회사라는 이미지를 일상으로 가져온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이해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독특한 소재와 디테일이 가미된 테일러링 자켓, 수트 등의 특징으로 preppy look과 old money look이 살짝 섞인 듯한 느낌을 주는 트렌드인데요. 대표적인 아이템으로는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아이템은 수트. 최근 클래식 스타일이 트렌드로 돌아오며 많은 셀럽들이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전에 슬림한 스타일보다는 루즈한 실루엣으로 일상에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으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불어넣고 있는데요. 루이비통이나 더로우처럼 쓰리피스 수트로 격식을 한껏 끌어올린 스타일을 선보이는가 하면, 아미나 제냐처럼 double breasted 블레이저로 포멀함을 강조하는 룩도 쉽게 볼 수 있었어요. 클래식함과 남성적인 매력을 동시에 드러낼 수 있어 매력적인 아이템이죠. 다만 예전에 포멀한 수트 패션과 달라진 점이라면, 자켓은 몸에 잘 맞는 핏으로 tailoring을 살린다면 바지는 와이드 실루엣으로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살려 작년에 올드 머니 패션과는 차별점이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엔 괜찮은 셋업 수트 장만해두신 게 있으시다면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넥타이. 작년부터 비즈니스 코어의 핵심템으로 소개했었던 넥타이, 이번 컬렉션에서 유독 많이 포착되었는데요. 넥타이 하나만으로 오피스룩 느낌을 내기 좋아 코프코어룩 느낌을 더하기 좋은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는 이 넥타이 패션이 떠오르는 시기라서 검은색 슬림 타이가 대세였는데요. 원래 한 가지 패션이 떠오를 때 대표 아이템이 유행을 하게 되면 슬슬 사람들은 다른 디자인을 찾게 되거든요. 발렌시아가의 이사 FW 컬렉션처럼 아방가르드한 수트 패션에 타이를 길게 뽑아낸 것도 인상적인 스타일이었고, 아니나 다를까 이번 시즌엔 컬러와 패턴 모두 다양해지는 양상을 보여주면서 액세서리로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넥타이를 적극 활용하는 패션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 코프코어에는 여러가지 안경으로 패션성을 더하려는 시도가 보여졌는데, 긱시크의 대표 아이템인 안경은 올해도 패션 아이템으로 많은 브랜드의 선택을 받고 있었고요. 작년에는 메탈 소재의 동그란 안경이 유행을 했었다면 이번 시즌엔 두꺼운 뿔테 안경이 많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라다나 오라리처럼 수트 패션에 비니를 더하는 시도도 보여지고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엔 셋업 패션을 좀 더 패셔너블하게 활용하고 싶으시다면 비니도 헤어 액세서리로 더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뉴 미니멀리즘. 패션에서 미니멀리즘이란 단순한 디자인과 실용성, 우아한 실루엣을 지향하는 스타일이죠. 미니멀리즘과 맥시멀리즘은 주기적으로 돌아오는 특징이 있는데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절제된 미니멀리즘 패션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즌 컬렉션은 전반적으로 차분한 무드를 지향하는 브랜드들을 쉽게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아이템으로는 카라리스 디테일과 브이넥이 있는데 두 디테일 모두 카라가 없는 아이템으로 단순하고 깨끗한 라인을 보여줘 미니멀한 느낌을 주죠. 클래식한 스타일이면서 현대적인 감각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다시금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디테일로 떠올랐는데요. 이번 시즌 제냐의 컬렉션을 살펴보면 카라리스 블레이저를 활용하여 극도로 미니멀을 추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뿐만 아니라 루이비통에서는 카라리스 워크 자켓을 보여주면서 다시금 패션 브랜드들이 less is more를 신경 쓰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옷장에 방치해뒀던 카라리스 자켓이 있으셨다면 올해 다시 꺼내서 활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전 시즌에는 브이넥 이너에 셔츠를 레이어드하는 식으로 코디를 많이 풀어냈었다면 이번 시즌에는 부담스럽지 않은 깊이감의 브이넥으로 단품으로 연출하는 스타일링도 참고해볼 만했으며 브이넥 니트에 컬러감이 유사한 티셔츠나 터틀넥을 매치해서 레이어드하는 모습을 굉장히 세련되게 연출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미니멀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고하면 좋을 포인트들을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트렌드로 볼 수 있었던 색감으로는 모노크롬 스타일, 한 가지 색상을 중심으로 통일감을 주는 패션으로 극도로 절제되고 미니멀한 느낌을 주죠. 미니멀의 대명사 르메르에서는 카키색으로 통일한 셋업 연출 방식을 보여주면서 FW 미니멀의 정석을 보여주기도 했고 제냐, 지샌더, 더 로우 같은 브랜드에서도 마치 셋업과 같은 컬러감을 보여주는데요. 요즘엔 domestic 브랜드에서도 trucker setup이나 블루종 셋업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키나 브라운처럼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고급스러운 컬러감으로 상하의를 세트로 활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웨스턴 스타일, 전통적인 미 서부의 카우보이 패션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트렌드죠. 이번 시즌 컬렉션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가 주목한 트렌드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은 브랜드는 역시나 루이비통 컬렉션이었어요. 과장된 실루엣의 오버사이즈 코트나 넓은 어깨선 실루엣을 보여주며 개성있는 룩을 보여주었는데 웨스턴 자켓이나 웨스턴 셔츠에서 오는 특유의 절개 라인이 심심하지 않은 매력을 더해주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가죽, 데님, 스웨이드 같은 전통적인 웨스턴 소재를 현대적으로 결합하여 독특한 질감과 느낌으로 연출해줬고 프린지 장식까지 더해서 과감한 스타일링으로 패션 피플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어요. 물론 컬렉션에서처럼 모든 아이템들을 웨스턴으로 통일하면 일상적으로 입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가 있겠지만 웨스턴 스타일을 가볍게 즐기실 분들이라면 웨스턴 셔츠나 자켓, 벨트나 부츠 같은 아이템들을 한두 개 정도 평소 스타일에 믹스 매치해서 풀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웨스턴 스타일을 풀어내기 위해서 이런 말발굽 모양의 웨스턴 벨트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국내에서 잘하는 브랜드로는 세비지가 있고 해외 브랜드로는 아워레가시가 있으니까 웨스턴 스타일을 주목하시는 분들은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 트렌드가 흘러가는 큰 그림을 그려봤으니까 두 번째 포인트에는 직접적으로 쇼핑할 때 참고하면 좋을, 주목하면 좋을 아이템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디 기장 아우터를 주목해보셔도 좋겠는데요. 이 년 전에는 굉장히 크롭한 기장의 아우터가 컬렉션뿐만 아니라 많은 국내 브랜드에서도 볼 수가 있었죠. 올해는 다시 허벅지 중간에서 무릎 정도까지 내려오는 길이의 미디 기장 아우터가 다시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블레이저나 프렌치 워크 자켓, 야전상의, 피코트 등의 아이템들이 있죠. 밀리터리 복식에서 볼 수 있는 옷들이 특히나 눈에 띄었습니다. 미디 기장은 이전에 유행하던 크롭 아우터에 비해 엉덩이를 덮어주며 보온성도 좋고 체형도 가려주니까 체형적인 이유 때문에 크롭 아우터를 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시즌부터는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셔도 좋겠죠. 두 번째 주목하면 좋을 아이템은 슬랙스입니다. 최근 와이투케이 패션의 영향으로 카고 팬츠, parachute 팬츠, destroyed 팬츠 같은 화려한 디테일의 팬츠들이 유행했었는데요. 하지만 언제나 패션은 돌고 도는 법. 이번 시즌에는 슬랙스가 다시금 돌아왔습니다. 르메르에서는 허벅지에 볼륨감을 주면서 밑단은 좁아지는 형태의 세련된 tapered 슬랙스로 우아한 느낌을 살려줬고, 뉴 미니멀리즘의 영향으로 블랙, 그레이, 베이지 톤의 깔끔하고 절제된 디자인의 슬랙스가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소재도 울 헤링본, 트위드, 레더 소재 등으로 다양하게 풀이되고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르메르나 제냐처럼 와일드한 가죽 자켓에 단정한 슬랙스를 믹스 매치해서 보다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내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니트웨어입니다. FW 시즌에 포근함을 주는 니트들은 올해 또 다른 형태로 돌아오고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엔 genderless라는 키워드가 반영된 덕분인지 레귤러 사이즈의 슬림한 핏감이 다시금 돌아오고 있었어요. 엠에스지엠에서는 신체 실루엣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round neck 가디건으로 시선을 끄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런 핏은 호불호 당연히 많이 탄다고 생각을 하지만 프라다에서 보여줬던 니트 활용 방식, 상의는 상당히 핏하게 연출해주는 모습인데 이런 부분은 또 다시금 상당히 세련되게 보여지더라고요. 올여름은 머슬 핏이 인기를 끌며 상의를 핏하게 입는 패션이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 비슷한 맥락에서 니트나 가디건을 핏하게 입는 연출은 올해 조금 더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름에 머슬 핏 입던 분들이 그대로 트렌드에 탑승하기 좋겠습니다. 컬렉션 트렌드를 분석하다 보면 디자이너들의 새로운 연출법도 구경할 수 있는데요. 이번 시즌 참고하면 좋을 스타일링 포인트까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벨티드 악센트. 벨트는 실루엣을 변형하거나 룩에 컬러를 더해주기 좋은 유용한 아이템이죠. 재작년부터 꾸준히 제시되고 있는 실루엣인 아워글라스 실루엣. 올해에는 벨트를 포인트로 만들어지고 있었는데요. 디올처럼 데님 워크 셋업에 스티치를 포인트로 실루엣의 변형과 컬러 포인트를 만들기도 하고 에스에스 달리처럼 트렌치코트에 belted 포인트가 들어가기도 하죠. 벨트로 중간에 허리를 잡아주니까 genderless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동시에 만들어줍니다. 개인적으로 올해는 이 미디 기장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 만큼 여성복뿐만 아니라 남성복에서도 벨트를 활용한 아우터 연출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프라다에서는 두 겹의 벨트로 포인트를 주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컬렉션 사진에서는 현실성이 다소 없었는데 오프라인에서 한 스타일리스트 분이 코디하신 걸 봤었는데 포인트도 괜찮고 색다르고 예뻤습니다. 아이템이 궁금해지더라고요.
두 번째 스타일링 포인트는 레이어링. 올해 수많은 하이엔드 컬렉션에서 레이어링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레이어드란 말 그대로 이것저것 겹쳐 입는 걸 뜻하는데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한 레이어링 스타일이 주목을 받았어요. 오라리가 보여주는 것처럼 미디 기장의 코트 위에 패딩 베스트를 걸쳐 입기도 하며, 사카이 같은 경우는 간절기 코트 위에 경량 패딩을 바깥쪽에 꺼내 입었고요. 제냐 같은 경우는 블레이저에 퍼 자켓과 다시 울 자켓을 매치해주었는데 이번 시즌 디자이너들이 추구하는 레이어링을 가장 잘 보여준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컬러는 모노크롬 스타일로 맞추면서 심플함을 추구했으니까요. 또한 아이템으로 레이어드 느낌을 내준 경우도 있었는데 발렌티노 같은 경우는 자켓을 두 겹으로 연출된 자켓을 통해서 하나의 자켓이지만 마치 두 개의 자켓을 레이어드한 느낌을 만들어냈죠. 체형이 통통하신 분들은 다소 부해 보이는 만큼 시도하기는 좀 힘들 수가 있겠지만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여러 아이템을 레이어드 해보면서 나만의 개성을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딥 컬러. 아무래도 FW 시즌이다 보니까 한층 차분한 딥 컬러가 컬렉션 전반에서 눈에 띄었는데요. 버건디, midnight blue, 초콜릿 브라운 등 딥 컬러 계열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구찌에서는 버건디와 브라운을 조합해서 차분하지만 섹시한 느낌이 있는 미니멀 룩을 제시했고요. 발렌티노 같은 경우는 차콜인 듯 네이비인 듯 오묘한 컬러감을 선보였는데 같은 톤의 컬러에서도 다른 소재감이나 볼륨감으로 변화를 주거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넥타이가 되겠죠. 특히나 팬츠를 차콜이나 브라운 컬러, glittering 있는 블랙을 활용해서 차분하게 컬러감을 눌러주는 모습을 선보였는데 이번 시즌 트렌드는 전반적으로 미니멀과 딥 컬러가 트렌드인 만큼 올해 트렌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차콜 브라운 계열의 팬츠를 꺼내서 활용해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FW 패션 트렌드 흐름과 함께 변화하는 트렌드에 적응하는 방법까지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큰 흐름을 읽고 가셔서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